찾아주신 채널 리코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데이트를 하러 나갈까 생각합니다. 생각 중입니다. 네, 뭐 제가 지금까지 본 중에 파타야에서 본 투잉 중에 제일 예쁘고 제일 나락막막한 투잉이에요. 네, 보시면 인정하실 겁니다. 아니 근데 모르겠어요. 볼 수 있을지. 어그로요? 어그로 아닌데요? 팩트인데요? 어그로라뇨. 정말 형님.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아, 네. 아, 이거 이런 걸 어그로라고 하시면 이거 매우 섭섭한데? 너무 섭섭한데? 아니, 대청마루님. 아니, 소이요 그런 데하고 참 진짜 와 진짜 왜 그러신지 모르겠네. 저 소이역 안 간지 오래됐어요. 소이역 안 간지 벌써 거의 지금 거의 근 구 개월, 십 개월 차 돼요. 바카스님 어서 오세요. 아, 이 바카스 형, 바카스 형 다른 데 돌아다니다가 예쁜 부인 온다니까 또, 또 그, 그래, 그 한번 또 보려고 또 어디에 있는지 또 지도맵 저장하려고 이 형 또 저 바카스 형처럼 눈독 들이지 마세요. 이게 이, 이십 바트거든요. 아, 안쪽에 채워 있는 건 별로 없네. 아니, 그러니까. 요 이십 바트 커픈 커피, 이십 바트 남송. 야, 이거 너무 맛있어. 아, 귀여워. 사와디캅. 사와디캅. <laughs> 아, 귀여워. 빠이나이캅. 빠이나이. <laughs> 귀여워. 적디캅. 아, 너무 귀여워.
야, 샤인머스켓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샤인머스켓 미쳤어. 우, 제 손이거든요? 제 손이에요. 제 손인데, 우와. 와. 러이 삼십이야. 백삼십 바트야. 미쳤네. 항상 저, 저 샤인머스켓은 볼 때마다 놀라워. 어찌 저 가격에 팔 수 있지? 사와디카. 야, 이, 그렇지. 이 집 아직도 장사 잘하고 있네. 이십 바트예요, 이거. 이십 바트. 사와디카. 이십 바트야. 사바이디마이. 아, 잘 있어서. <laughs> 에이, 에이, 우리 행동대장, 행동대장. 아, 빠빠 까올리. 짬다이 마이? 짬다이 어? <laughs> 우리, 저희 행동대장이 많이 컸네. 많이 컸어. 어지럽게, 어지럽게. 어, 이제 신발, 신발 좋게 신었네. <laughs> ไปไหม ไปด้วยไหม 오케이. 에? 나. 에. <laughs> 기억하네요. 어? 사와디카피 솔다운 러? 양러. 어, 다 못 팔고 퇴근하려고 했네. 저희가 다 사-, 솔드아웃 해주겠습니다. <laughs> 아니, 낀 말? 아? 아니, 낀 말? 오케이. 이 친, 이 친구, 제 영상에도 나왔던 친구인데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지금 이제 손이 불편한데 사고 때문에. <laughs> 키팅마이? <laughs> 아, น้องน้องสาวขอบคุณก่อนโอเคเออใจดีเก่งมากพี่สาวอยู่ไหนอ่ะตรงนี้เหรออะโอเค 많이 컸어, 많이 컸어. 많이 컸네요, 우리 애기. 우리 행동대장, 행동대장 엄마 가게도 솔드아웃해서 퇴근시켜주자. 이. <laughs> กินข้าวไหม 여자 네, 가격 착해요. 그래서 이, 근데 이걸 다 못 팔아갖고 지금 이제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ส สวัสดีครับ สบายดีไหม 어? 네, 네, 네. 네. ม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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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ลูกชาย ลูกชาย <laughs> 우리 큰 놈, 우리 큰 놈, 큰 아들. สบายดีไหม คิดถึงไหม คิดถึง <laughs> 어, กลับเกาหลี 음.
คิดถึงครับ ไปไหนมา
에, 우리 조직원들 그대로 잘 있습니다. <laughs> 아들 ลูกชาย 어, 많이 컸네. 어, 많이 컸어, 얘. 많이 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กินเยอะๆ ไปไหน 어, 오케이, 오케이. 어. มีไหม โอเค โอเค พรุ่งนี้เหรอ ไม่รู้ ไปไหนอ่ะ เดินเล่นเหรอ โอเค โอเค เจอกัน เออ สวัสดีครับ โอ้ น่ารักจังเลย <laughs> 귀여워, 귀여워. 에이, 하이파이브. 오케이. 아이들, 아이들 지나가면 다 하나씩 주고 있거든요. 이 친구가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사고로 손을 다쳐가지고. <laughs> 귀여워, 귀여워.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척티카. 조금 카피. 애들 너무 귀엽네요. เอาไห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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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เออ น่ารักมากมามา ไม่เป็นไรค่ะ 사와디카 사바이디마이. <laughs> 와, 잘 있었어? <laughs> 아, 인사하러 왔어요. 우리 아들내미들, 태국 애들. 어. <laughs> 키팅마이? <laughs> 그쵸? 애들이 다 보고 싶었대요. 네. 아니, 프리, 프리. 어. ขอบคุณครับ 학생이야, 학생. 적지캅. 리안요요. <laughs> 리안요요. 어. เปล่าไม่กินเหรอ โอเค บายบาย 리안요요. <laughs> 공부 많이 하라고 했더니 에이씨, 꼰대가 잔소리야 이런 눈빛이야. 잔소리 그만해. 공부 이야기는 안 해야겠다. <laughs> 하긴 우리 때도 그러긴 했어. 공부, 공부 열심히 해? 하면 <laughs> 에이씨, 그러긴 했지. 맞지. 공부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프리. 여기, 여기. <laughs> 네, 레이저 맞았어요. 쪽지캅, 저간, 저간 나캅. 네, 우리 행동대장. 네, 뭐, 뭐, 아, 우리, 우리 행동대장, 행동대장 엄마도 뭐 지켜줘야지. 어. <laughs> 리망러. 어. 에이. 애들 좋으니까 애들 다 신나갖고 여기, 아, 친구, 친구 더 데리고 온대. 친구 더 데리고 온대. 음. 코쿤 카피. 우리 이제 조, 조, 조직원들 아지트로 저기 다 모여 있을 거야. 그렇지, 다 모여 있지. 낀 도안. 음. 음, 낀 도안. <laughs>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ไปไหนอ่ะ อืม อร่อยไหม ขอบคุณครับ หิวน้ำไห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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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이스, 콜라. 어, 콜라. 야이, 어, 자, 어, 깨우미 마이카. 어, 콜라,
โคล่า and ice and glass โอเคครับ
차이카. 이왕이면 세븐이 아니라 이 여기 시장에서 사겠습니다. 아, 피카, 피카, 펩시 익는 카.
เป๊ปซี่อันหนึ่ง นะ
아, 펩시. 세븐보다 이렇게 끼콘. 음, 오케이. 예? <laughs> 딸내미들 왔어. 어? 어, 십 개, 십 개월 포말? 십 개월 포말? 우리 조직원들 다 모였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음. 어? 룩, 룩, 십 개월 포말? 십 호, 십 호. 네. <laughs> ทองคำไม่เป็นไรค่ะ ขอบคุณค่ะขอบคุณค่ะ 우리 딸내미. 아이고. 엄마네 가게까지 이게 이제 다 이제 사줘가지고 행복해, 행복해 해야 돼요. 여기가 아지트거든요. 오랜만에 온다. 음, 아, 우- 우- 우리가 사준 거, 아까 애기 엄, 엄마 가게에서 사준 거, 그거 먹고 있었구나. 애들 이거 좋아하는구나. 어? <laughs> 우리 세대 때 동네 친구들이랑,
บอกน้องมีสารน้ำแข็งก่อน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너희 먼저 먹어. 오케이, 오케이. 어.
โอ้ยสกปรก
어, ไม่เป็นไร
ขอบคุณค่ะเอามึงจบเลย
오케이. 다 제 친구들이에요. 근데 진짜 고마운 게, 어, 꽤 시간이 흘렀거든요. 한 두 달, 석 달 지난 것 같아요. 석 달이 지났는데도 기억해주고. <laughs> 오랜만에 와서 청깨우. <laughs> 어디서 이걸 배워가지고 청깨우를 배워가지고 <laughs> 저놈들이 청깨우를 배웠네. 벌써부터 조기 교육을 시켜놨네. <laughs> 청깨우래잖아요. <laughs> 아니, 좀 모셔봐라, 저거. <laughs> 누가 가르쳐줬어? 태국인의 순수함은 이런 게 순수함 아니겠습니까? 아이들의 순수함은 진짜 있는 그대로의 순수함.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어, 한국 아이들이 안 순수하다는 게 아니라 한국 아이들의 순수함은 좀 예전에 비해서 바뀐 것 같아요. 지금 아이들이 순수하지 않다라기보다는 우리가 아는 아이들의 순수함은 이런 순수함 아닐까 싶어요. <laughs> 어디서 배웠어? 누가 가르쳐줬어? 얘네들이 다 우리, 우리랑 그런 느낌이잖아요. 같은 동, 진짜 동네 불알 친구. 얘, 얘네들 이걸 불알 친구라고 하지, 하잖아, 우리. 네. <laughs> 딸바보가 되는 이유지, 이런 게. 오, 오, 안 딸라이, 안 딸라이, 안 딸라이. <laughs> 귀여워.
ดูหนีดูหนี
딸내미들이. <laughs> 역시, 어, 행대 밝아졌는데? 행대, 행대 활기차졌는데? 음. 행대 활동력이 많아졌어. 우리 태국, 태국 룩사오. 룩사오, 빠이빠이, 짜깐. 잠깐, 잠깐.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바이바이. 잠깐. 제이크님 어서오세요. 바이바이. 잠깐. 음, 귀여워. 바이바이.
음. <laughs> 바이바이. <laughs> 장난도 할 줄 아네. 어. 잠깐. 풍리 마이로. 음, 오케이. 바이바이. สนุก มีความสุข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어, 여, 저 앞, 저 앞, 저 앞에까지 나와갖고 인, 인사하러 왔어, 애가. 우리 행대 이 앞에까지 나왔어. 저 봐봐, 지금 이 앞에까지, 이 앞에까지 나왔어. 애가 나 보겠다고. 우리 행대. 바이바이. 봐봐. 바이바이. 손 흔들어 주잖아. 행대 정 들어갖고. 까올리빠빠 간다고. 그러니까 언어는 안 통해도, 아, 언어는 안 통해도 마음은 우리 행대 이뻐하거든. 그러니까 지 이뻐하는 줄 알아. 야, 간, 간다고 애 저렇게 계속 쳐다봐. 음. 태국 딸이죠. 이쯤 되면 딸이야. 들렸을지 모르겠는데 풍이 마마이 이러잖아요. 내일 또 와요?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콜라 일 리터짜리 한 병에도 이십 바트, 삼십 바트짜리 케이크 하나에도 너무너무 감사해하고, 예, 전하는 마음을 다른 생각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알고, 저는 힐링, 충전 다 가득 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채널 리코 이제 계셨던 분들은 저 공간을 많이 아실 것 같아요. 행복을 나눴더니 두 배가 되네요. 근심을 나눴더니 반이 되더니 행복은 나누니까 두 배가 되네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이 마이 마로.
เขามาตลาดอยู่อยู่นู่นแล้ว
어? 제이크님 어서오세요. 에? 사와디카. <laughs> 사와디카. 빠빠 차이나이? 예. 파타야에서 가장 귀여운 친구입니다. 이 나락장들. 사와디카. 우리 행동대장, 행동대장 도와본, 도와줘 본 적이 뭐, 뭐, 아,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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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뭐, 피니시, 피니시. 오빠, 스, 스, 뭐, 스, 뭐. 오케이, 오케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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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예, 예.